로보카폴리 TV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위험한 일, 무서운 일 걱정하지 말아요. 용감한 소방관 로이가 있잖아요. 우리가 도움이 필요할 땐 언제나 달려오죠. 어려운 일 일어나도 침착하게 행동해요. 할 수 있어. 안전수칙 배운다면 우리 모두 할 수 있어. 용감하고 씩씩한 우리 친구 로이와 함께 귀 기울여 들어봐요. 다 같이 배워봐요. 우리 모두 할 수 있어. 로이의 소방안전 이야기.
소화기는 잘 보이는 곳에.
뭐? 정말?
그래, 나 몸치다 왜? 아, 다 틀렸어. 나 때문에 댄스 대회에서 꼴등할 거야.
맙소사, 저 나이 신디가 몸치였다니.
걱정하지 마, 신디. 내가 도와줄게.
비켜봐, 조니. 브룸스타운의 댄스 머신 이 피터가 특별히 댄스를 전수해주지.
뭐? 네가 댄스 머신이면 난 댄싱 킹이다.
어쭈, 해볼 테냐?
얼마든지.
<laughs> 제법인데, 조니.
피터, 너도 마찬가지야. 그럼 이건 어떠냐?
나도 보여주지. 신디, 나도 예전엔 몸치였어. 하지만 저 둘 덕분에 잘 출 수 있게 됐어.
정말? 그럼 꼴등은 안 할 수 있을까?
꼴등.
우리 목표는 우승이라고.
너희들.
어?
이야, 자!
우와, 됐다.
성공이야. 잘했어.
여기에도 한 개 놔둘게요. 이렇게 소화기를 잘 보이는 곳에 배치하셔야 긴급 상황 시 바로 대처할 수 있어요.
알았어. 신경 써줘서 고마워, 로이.
뭘요? 오늘 정말 멋진 대회가 될 것 같아요.
정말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꼭 보러 와, 로이.
<laughs> 네.
아유, 바쁘다 바빠. <laughs> 이런 게 여기 있으면 방해되잖아.
우리가 잘할 수 있을까?
얘들아!
피터! 왜 이렇게 늦었어?
내가 비밀 무기를 준비했다고. 모두 이걸 봐.
비밀 무기? 으아! 이게 뭐야?
다음 팀을 소개하겠습니다. 이번 팀은 신디와 친구들 팀입니다.
귀여워. 앞이 안 보여. 괜찮아, 신디. 이 옷만 있으면 우승이야.
할 수 있어, 신디. 우리만 믿어. <laughs>
전혀 위로가 안 되거든.
위험한 일, 무서운 일,
시작한다. 안 보여.
걱정하지 말아요. 용감한 소방관 로이가 있잖아요. 우리가 도움이 필요할 땐 언제나 달려오죠. 어려운 일 우리만 믿으랬지?
어?
이제부터야, 신디.
행동해요. 할 수 있어.
해볼게.
안전수칙 배운다면 우리 모두 할 수 있어.
보인다.
용감하고 씩씩한 우리 친구 로이와 함께 귀 기울여 들어봐요. 다 같이 배워봐요. 우리 모두 할 수 있어. 로이의 소방안전 이야기.
어? 소화기가 어디 갔지?
위험해! 모두 안전한 곳으로 피해! 아! 소화기를 잘 안 보이는 구석에 옮겨놓다니 정말 위험한 행동이었어요.
정말 미안해, 로이. 나 때문에 큰 사고로 번질 뻔했어.
난 소화기가 거기 있었는지도 몰랐어.
나도.
모두 잘 들어주세요. 소화기는 소방차 한 대의 역할을 할 만큼 강력해요. 소화기는 사용하기 편하고 잘 보이는 곳에 놓아두세요. 물 근처나 직사광선은 피하세요. 수시로 점검해서 고장나지 않았는지 확인하고 한 달에 한 번 좌우로 흔들어 약재가 굳지 않게 해주세요.
응, 알았어, 로이.
알았어, 로이.
신디, 정말 멋진 댄스였어.
맞아, 정말 잘해냈어, 신디.
하지만 모두 열심히 준비했는데 이렇게 끝나다니 아쉬워.
그렇지 않아, 신디. 뒤를 돌아보렴.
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